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중순에 접어들면서 우리나라는 본격적인 장마의 영향권에 들어섰습니다. 최근 대기상층의 찬 공기와 남쪽의 열대잔해가 충돌하며 기압계가 복잡하게 얽히고 있는 가운데 전국적으로 불안정한 날씨와 함께 국지적인 강수 그리고 초여름 무더위가 동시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태풍 1호 우디베 잔해가 몰고 온 비구름, 장마전선의 정체현상, 그리고 고온다습한 대기의 영향으로 전국 곳곳에 어떤 기상변화가 예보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쪽에서 짙은 구름이 서영두리 치며 다가와 상층에 한기를 가진 전리저기압, 남쪽에서는 열대저기압이 된 태풍 1호 우디베 잔해, 전리저기압의 한기가 태풍 잔해의 남기와 충돌, 대기가 불안정해지고 비구름이 만들어져 한 차례 비. 태풍 잔해가 가져온 난기는 흐리고 비가 내려도 30도 가까이 기온이 올라 습하고 무더운 날씨. 올해 수도권 첫 폭염특보. 제주도는 태풍 1호 우디베 통로 15일 03시에 열대저기압으로, 북쪽 한기와 뒤섞이게 되면 다시 온대저기압으로, 태풍 1호 우디베 잔해가 우리나라의 비를, 발해만 부근의 반시계 방향의 저기압성 소용돌이가, 전리저기압의 한기와 남쪽 난기가 충돌, 비는 오후가 되면 점차 그칠 듯 소강 상태. 내륙 곳곳에 비구름이 남아있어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나기성 강수. 장마전선이 도중에 끊어져 장마전선이 어디론가 증발. 미세먼지가 없어 대기질은 좋지만 6월에 따갑고 강한 햇살. 저기압은 편서풍을 타고 하루 1000km 이동. 장마의 중간 휴식기가 끝나려고 해. 하루가 지나면 저기압이 우리나라로, 전국의 폭우가. 저기압 중심이 서해 북부에, 저기압 통과 위치는 거의 같아. 당초 주말부터 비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 20일 금요일부터 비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바뀌어 최근 주말만 되면 비가 내려 실제로는 평일에도 비가 많이 왔을 수 있지만 주말에 온 비가 인상이 깊게 남아 주말마다 비가 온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 아무튼 이번 주말에도 많은 비가, 장마전선이 다시 돌아와 북태평양 고기압이 호흡을 하듯 확장과 수축을 반복. 그에 따라 장마전선도 남북으로 진동.
장마전선은 북태평양 고기압 북상을 막아주는 방호벽. 기상 상황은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기상청 예보도 수정, 약간의 변동사항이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예보의 신뢰도는 높아져. 다음 주 남부지방에 장마전선이 머물러 곳에 따라 우산마크로 바뀔 가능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남부 내륙과 영남 해안, 전남 지역에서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국지성 호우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으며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짧은 시간 동안 쏟아질 수 있어 침수나 산사태, 급경사지 붕괴에 대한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온은 강수와 상관없이 여전히 평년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낮 최고 기온이 32도 안팎으로 오를 전망입니다. 밤사이에는 기온이 충분히 떨어지지 않아 열대야 현상도 서서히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며 파도가 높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해양 활동 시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북태평양 고기압이 다시 세력을 확장하면서 장마전선은 다음 주 초 다시 북상할 가능성이 크며 중부지방 중심으로 비가 다시 강하게 내릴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기압계의 변화가 매우 민감하고 복잡한 상태이므로 예보의 변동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최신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장마는 다소 길어질 가능성이 있고 국지적인 집중호우의 위험성도 높아 농작물 관리와 생활 안전 모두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산마크로 바뀔 가능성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 중반 이후에는 장마전선이 남부지방에 정체하면서 전남, 경남 내륙, 영동, 경북 동해안 등 국지적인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러한 지역은 지형적인 영향까지 더해져 시간당 50mm 이상의 강한 집중호우 가능성도 있으며 도심 침수, 하천 범람, 지반 약화로 인한 산사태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 초까지 이어질 수 있는 강수는 짧게 그쳤다가 다시 강하게 내리는 간헐적 폭우 양상을 보일 것으로 기상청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마전선이 북쪽에서 내려오는 한기와 남쪽에서 올라오는 열기 사이에 갇히면서 정체가 길어질 경우 중부지방에도 다음 주 초부터 다시 강한 비가 예보될 수 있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내륙, 충청 북부의 경우 비는 다소 소강 상태를 보일 수 있지만 불안정한 대기 하층과 강한 일사로 인해 대기 불안정이 극대화되면서 오후 시간대 소나기 형태로 갑작스럽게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벼락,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도 예상되어 야외 활동 시 낙뢰 사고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한편 기온은 장마 기간 중에도 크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서울, 대전, 대구 등 내륙 지역에서는 낮 최고 기온이 31에서 33도 안팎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며 체감 온도는 35도 이상에 이를 수 있습니다. 고온 다습한 공기와 구름층, 바람의 정체로 인해 밤사이 기온이 25도 이상 유지되는 열대야 현상이 남부지방부터 시작해 점차 확대될 전망입니다. 노약자, 어린이, 야간 실외 근무자 등은 온열질환 예방을 위한 체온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바다의 날씨도 심상치 않습니다. 동해안과 남해안은 풍랑주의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으며 풍속은 초속 15m, 순간 풍속은 20m 이상으로 작은 어선이나 레저보트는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태풍 1호 우딥의 잔해는 완전히 소멸하지 않았고 해상에서 형성된 난기류와 만나며 여전히 파고를 높이고 바람을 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장마는 국지성, 간헐성, 돌발성이라는 세 가지 위험 요인이 동시에 존재하는 특이 양상이라며 비가 오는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의 차이가 뚜렷하고 예보 시점까지도 갑작스러운 변동이 가능하므로 기상특보와 레이더 영상 등을 수시로 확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앞으로 1, 2주간은 장마의 진폭기로 전국이 강수와 폭염을 번갈아 겪는 불안정한 날씨가 예상되며 수해와 폭염 피해를 모두 고려한 종합적인 대비가 필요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